자, 반갑습니다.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오늘의 길잡이 전대표 돌아왔고요. 자, 주말장 보내셨죠? 자, 오늘은 뭐냐면 우선 주말 사이에 흐름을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결국 우리가 신성델타는 절대 재료가 소멸되지 않았음을 제가 영상 속에서 매일매일 강조해 드리는 바, 기본적으로 2월달, 이제 3월달에 어느 정도 이제 초전도체 학회에서 이제 발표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보면서 다시 한번 기술적으로 타점을 잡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주식을 매수를 하면은 그 매수한 주식에 대해서 매도 가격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하면서 매일매일 시장과 주가 흐름에 따라서 반드시 대응이 필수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내가 이 주식은 부동산이 아니기 때문에 매수하고 그냥 마냥 기다리면 올라간다는 그런 기대감 지금은 버리시는 게 좋고, 오늘 흐름이 좋기 때문에 한번 타점 보면서 마찬가지 차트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신성델타가 10% 이상 이제 VI 걸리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는 뭘 봐야 되냐면 이제 흔히 타점이라고 말하면 두 개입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매도 타점. 왜냐면 내가 지금 신성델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흔히 매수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솔직히 지금은 이제 내가 매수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내가 신성델타를 가지고 있으니까 얼마의 매도가 하면 좋을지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여기서 저는 두 가지의 가격을 제시해 드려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어디가 이탈되면 현금화를 해야 되는지 라는 현금화 가격과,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 현금화 가격인데, 여기는 우리가 상대적으로 익절로 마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이 현금화, 첫 번째 현금화 가격도 이탈되면 위험할 수 있는 가격 부분이긴 하지만, 만약에 제가 제시해드린 가격 밑에 만약에 진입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도 어느 정도 이제 익절로 보시면 되겠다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죠. 자, 우선 지금 누가 봐도 이제 일봉, 주봉, 월봉 쭉 봤을 때 고점이에요. 네, 눈에 보이는 고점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하겠지만 오늘의 시가죠. 이제 2월 5일 시가가 87,000원입니다. 87,000원. 이제 일봉상 크게 밀리지 않는 선에서 신성델타가 유지가 되면 충분히 조금 더 홀딩 해볼만 해요. 홀딩 해볼만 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타점을 좀 짧게 잡아서 이 정도 구간인데, 여기가 어디냐면요. 자, 1월 29일 날 고점이 92,300원이에요. 92,300원. 그리고 지금은 현재 VI 걸리면서 주가 핸들링을 해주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분봉상 이탈이 나와서 92,300원이 이탈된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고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92,300원 이탈되면 여기서는 우리가 익절로 현금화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가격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자, 두 번째는 그럼 어디예요? 두 번째는 여기죠. 자, 시가. 네, 시가인 87,000원. 마찬가지 여기 87,000원. 87,000원이 이탈되면 여기는 이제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도 크게 부담 없는 약손절의 가격이 될 것이고, 그리고 87,000원 밑에서 요런 데서 진입하신 분들은 마찬가지 익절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신성델타는 지금 누가 봐도 익절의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92,300원과 87,000원 가격 기억하시면서 조금 더 홀딩을 해도 괜찮다는 말씀 드리고, 이탈됐을 때를 주의 깊게 보세요. 이탈됐을 때 누가 봐도 고점을 만들어주고 만약에 차익 물량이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이제 다음 날도 단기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설명드립니다. 자, 제가 작성한 신성델타테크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들만 갖고 있어야 돼요. 본인 외에 절대 배포 금지입니다. 자료가 많이 퍼지면 퍼질수록 자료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직접 작성한 부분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만 꼭 갖고 계시면서 보시기를 진짜 강조하면서 말씀드리고요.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우리 신성델타테크 사업 분석이죠. 네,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고점을 갱신해주는 차트 흐름, 즉 세력 평단가입니다. 마찬가지 초전도체 학회 논문 자료 제가 정리해놨고요. 재무평가 및 주가 상승 여부, 마지막으로 매수가 및 매도 타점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 지금 보시는 분량이 20페이지입니다. 그래서 20페이지 분량을 여러분들이 한 번에 전부 다 이해하기보다는 내가 출퇴근하시면서 아니면 주무시기 전에 한 번씩 열어보셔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익혀가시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위에 번호 보이시죠? 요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번호가 어떻게 되냐면 010-4137-3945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두 글자 신성 요렇게만 남겨두시면은 제가 지금도 보고 있으니까 확인 후에 문자로 직접 작성한 대응전략 리포트 PPT 파일입니다. 이 파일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문자로 보시자마자 확인하셔가지고 조금씩 보시는 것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우리 신성델타테크 기다리면서 제가 매일 하루에 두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는 화면은 제가 직접 매수 날짜, 매도 날짜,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 관련주까지 쭉 정리해드린 파일이고요. 이 파일 역시 제가 전부 다 우리 여러분들이 검증할 수 있도록 엑셀화해서 전부 다 문자로 자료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종가 베팅은 매일 하루에 두 종목씩 제가 문자로 발송해드리기 때문에 언제든 확인하셔서 편하게 종가로 진입하시면 된다 말씀드리고요. 이따 1월달 누적 수익률은 제가 132% 정도를 기록을 했고요. 이 수익률은 제가 올 한 해 12월 말까지 1000%까지 만들어 둘 생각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뭐 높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땐 올해 상반기만 지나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2월달 시작이 나쁘지 않습니다. 펨텍 상보 진입했고 1% 손절, 6% 익절, 그리고 성우하이텍, 비트컴퓨터 제가 신호를 전부 다 문자로 드리니까 문자를 잘 보시면 대응 가능하시다 말씀드리면서 종가 베팅 제가 문자로 두 종목 드리고 있는데, 자, 저한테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상단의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4137-3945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신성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제가 지금도 보고 있으니까 확인해서 문자로 매일 하루에 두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을 드리고요. 종가 베팅 종목은 제가 가격, 종목 이름 다 말씀드리니까 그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매일 지금 텔레그램 안에서 우리 신성델타테크 장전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제 금요일 장전 브리핑이고요. 시간의 부분 체크해 드리면서 하방을 다시 잡고 올려준다. 그리고 위험한 가격, 현금화 해야 되는 가격은 68,000원 부근 이탈하면 위험하다. 그리고 돌파가 확실하게 나와주려면 82,700원 이상은 종가로 마감이 되어야 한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신성델타테크를 가지고 있는데 나 한번 제대로 진단 좀 받아보고 싶다. 나 대응 좀 받아봐야겠다. 그리고 매일 드리는 이 브리핑 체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얼마든지 누구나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저 혼자 단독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단 1원의 입장료도 받지 않을 겁니다. 입장 제한이 없다는 거죠. 100% 무료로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것을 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약속을 드립니다. 입장 방법 짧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자, 위에 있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4137-3945 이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신성 이렇게 남겨만 두시면 제가 지금도 실시간으로 보기 때문에 확인해서 문자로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립니다. 텔레그램은 휴대폰으로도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